이지차이나에 방문했습니다. 예. 입구를 들어오시면 중국 지도가 있고, 예, 이렇게 쉬는 시간에 예, 휴게실이 있습니다. 휴식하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. 선생님들이랑 학생들 아, 전에 찍었던 사진들, 예, 교재, 여기에 여섯 석 좌석이 있고요. 티비 모니터를 이용해서 또 칠판을 이용해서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네요. 오늘은 토요일이라서 제가 토요일에 방문을 해서 지금은 학생들이 없습니다. 위치가 시내에 위치하고 있어서, 예. 그리고 바로 아래에 이제 쇼핑센터가 있습니다. 예. 다섯 석 칠판이, 아, 여기 칠판이, 칠판이 있고, 이렇게, 예. 소규모 클래스가 진행될 수 있는 강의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새로 인테리어를 했기 때문에, 예, 다 깔끔하게 시설들 해놓으셨네요. 예. 화장실 이쪽에 가깝게 이용할 수 있게끔, 예, 화장실도 있습니다. 세면대, 화장실, 예. 이상으로, 예, 요 정도 하면 되겠네요. 예.